환경보호의 중요성 누구나 공감하실 텐데요. 방학을 맞은 우리 청소년들이 환경보호 지킴이로 나섰습니다. 경기도 청소년 수련원이 마련한 청소년 환경캠프 현장에 이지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청소년 수련원이 여름방학을 맞아 청소년 환경 캠프를 열었습니다. 이번 캠프엔 도내 중학생 백오십 명이 참여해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공감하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놀이와 교육을 겸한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다소 멀게만 느껴졌던 환경보호에 좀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기초 질서와 더불어서 환경이라는 이런 테마를 함께 넣어서 학생들이 기초 질서와 함께 환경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면서 환경에 대한 인식과 그리고 환경을 지켜야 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런 캠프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 일일 환경보호 지킴이 활동도 할 수 있었습니다. 도내 주요 역사에 직접 방문해 환경보호 메시지를 담은 도구를 활용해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사람들이 보고 지나가는 걸 보고요. 우리도 조금만 더 노력하면 자연 환경을 지킬 수 있다는 걸 깨, 알았어요.
삼 박 사 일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던 환경 캠프. 여름방학을 맞은 청소년들에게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뉴스 플러스 이지훈입니다.